네, 안녕하세요. 무전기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82입니다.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82는 거성통신의 스테디셀러로 고객님들께 가장 많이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은 통통 튀는 오렌지색 무전기로 유명한 제품입니다. 앞면을 보시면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죠. 이렇게 조작 버튼 6개가 배치되어 있고요. 버튼 윗부분 여기는 히든 디스플레이입니다. 전원을 켜주시면 이렇게 히든 디스플레이가 켜집니다. 히든 디스플레이는 모토로라 T82 무전기의 특징이고요. 액정 파손의 가능성도 훨씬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측면을 보겠습니다. 여러가지 버튼들이 있는데요. LED 손전등 버튼이 있고요. 눌러보면 이렇게 손전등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송신을 하기 위해 누르는 PTT 버튼도 보이네요. 반대쪽 측면을 보시면 USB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충전기를 꽂아서 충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T82는 T82 볼륨 조정 버튼은 무전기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버튼을 돌려서 사용하는 로터리 스위치 형식입니다. 이렇게 음량 조절을 돌려서 해주시면 됩니다. 또 위쪽을 보시면 이어 마이크를 꽂는 단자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82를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많은 고객님들께서 T82를 선택해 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좋은 무전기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